여씨 삼십팔 세 행복 모임 리더 김범주 집사입니다. 저의 이천이십오 년은 정말 잊을 수 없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문득 작년 여름에 아웃리치가 무엇인지도 모른 채 어린아이처럼 들떠있는 기분으로 사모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제자대학 이 학기 양육을 받으면서 두날개 선교에 대한 선교 비전 트레이닝 강의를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선교는 특정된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 누구든지 할 수 있다는 것과 나가든지 보내든지 하라는 말씀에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내는 선교라도 꼭 하겠다고 다짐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짧은 일정으로 다녀오는 아웃리치이지만 전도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심에 감사했습니다. 아웃리치 가기 한 달 전 결단하게 하는 마음도 주셨습니다. 제자대학 이 학기 졸업 후 다시 양육훈련 받을 것인데 웨딩 일을 하면서는 제자대학 이 학기 양육은 힘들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을 그만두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해온 직업을 마무리할 수 있게 하셔서 제, 제자대학 이 학기 마지막 수업하는 날짜에 사표를 내었습니다. 하나님께 뜻을 구했고 제 생각이 아니라는 것, 아니라는 걸 확실하니 그동안의 우상들이 떠나가고 마음이 편안함을 느꼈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행복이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일을 그만두고 나니 정말 잘했다, 왜 빨리 결단하지 못하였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아웃리치 떠나기 이 주 전 낙심이 찾아왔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린다고 결단한 것인데 이유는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동생과 함께 월요 도고 기도에 나아가 회복되었습니다. 필리핀 여름은 우기라 비도, 비도 많이 내리고 날씨 변화가 많다고 들어서 걱정도 많았는데 막상 공항에 도착하니 비는 내리고 있었지만 이 정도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한국에서 내리는 폭우에 비하면 양호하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숙소가 물에 잠겨 배정받은 부-, 룸에서는 잠을 잘 수가 없고 식당 바닥의 매트리스 위에서 첫날 밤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 어느 누구도 불평, 불만, 짜증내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문득 백 년 전 우리나라에 선교하러 오신 선교사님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때는 지금 필리핀보다 환경 여건이 어려웠을 텐데 어떻게 보내셨을까 떠올리니 지금 행복하다는 생각과 함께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화요일에 마닐라 교회와 마리키나 교회 탐방과 두날개 선교 비전 센터 장소도 가고 함께 모여 기도하는 동안에도 감사했습니다. 수요일은 목감기로 컨디션이 좋지 않아 약을 먹고 목수건까지 두르며 아침 예배 시간에 알 수 없는 뜨거운 눈물로 찬양하며 전도하러 나갔습니다.
옆에서 도구 기도를 시작하였는데 또 뜨거운 눈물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주님께서 역사하심으로 죽음, 죽음조차도 생명으로 변하고 필리핀에 있는 가난한 자, 약한 자들의 삶에 소망이 일어나길 기도하였습니다. 장소가 바뀌고 사람이 바뀌어도 눈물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전도는 하지 못했고 기도만 계속하였는데 감기 기운은 사라지고 목수건으로 눈물을 닦아내었습니다. 목요일은 기쁜 마음으로 해맑은 아이들에게 담대히 전도할 수 있었습니다. 모여있는 아이들 속에서 어릴 적 제 모습을 보았습니다. 바쁜 어른들로 인해 보살피는 사람 없이 아이들끼리만 모여있는 모습이 꼭 저를 떠오르게 하였습니다. 밝고 밝은 순수 그 자체인 아이들에게 희망을 주고 싶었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따뜻한 말과 격려를 해주시고 항상 옆에 계시다는 걸 전해주고 싶었습니다. 어느 한 아이가 기억에 남습니다. 영적 기도를 너무 잘 따라하던 여자아이 한 명이 뒤돌아가는 저에게 먼저 와서 본인의 이모와 닮았다며 사진을 찍어달라고 하였습니다. 이번 아웃리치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계속 여쭈었습니다. 저녁 초청 예배 페스티벌에서 필리핀 사람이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많이 참석했습니다. 문득 이십이 년 전 필리핀으로 신혼여행을 왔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그때는 세상 풍요 속에 빠져 지내던 모습과 이십이 년이 지난 지금의 모습, 변화된 제 모습을 보면서 감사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날의 제 모습을 회개하게 하신가 하나님을 믿은 지 얼마 되지 않은 저를 이렇게 빠른 시간에 깨달음을 주시고 감사할 줄 아는 삶에 알게 하심을, 알게 하심에 감사했습니다. 마지막 날 저녁 예배 시간에 하나님 음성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혼자가 아니라며 안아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처음 주님 만났을 때 마음을, 마음을 흔들리지 않고 단단히 잘 붙잡고 나아갈 것을 기도한 것이 기억났습니다. 그래서 그때처럼 저는 다시 기도했습니다. 저는 오늘 세계 비전 제자대학을 졸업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시작으로 가을부터 양육을 다시 받을 것입니다. 앞서 달려가, 달려가시며 본이 되시는 스승 되신 목사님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지난날에 제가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